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약간 조금 고객들이 알아서는 안 되는 프로젝트 발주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뭐 회계사의 숙명, 이메일 보내고 뭐 연락했더니 자리에 없고 서로 없대. A한테 전화했더니 아, B가 가지고 있을 거다. 근데 B한테 전화했더니 C한테 얘기했더니 아, 이 업무를 뭐 열정적으로 하는, <laughs> 내가 이 업무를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안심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기업 업무 프로젝트를 하면서 참여하면서 제가 느꼈던 점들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회계사가 돼서 뭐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게 되는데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이제 대기업들에 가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일명 이걸 회계사들 사이에서는 이런 고객, 이런 일명 대기업들을 메가 클라이언트라고 보통 그래요. 메가, 뭐 메가니까 이제 되게 좀 크다, 큰 규모의 그런 고객이다. 그래서 메가 클라이언트라고 하는데 이런 대기업 고객들 회사랑 일할 때 느꼈던 점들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느꼈던 점은 뭐냐면은 보고자료, 뭐 현황 파악과 같은 보고성 업무가 되게 많다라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일을 위한 일일 수도 있어요. 일 자체를 한다라기보다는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다, 회계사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다라고 고객한테 보고를 하는 그런 업무이다 보니까 뭐 프로젝트 자체를 진도를 빼는 뭐 이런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감을 준 고객한테 보고를 하는, 어떻게 보면은 안심을 시켜줘야 되는 이런 업무다 보니까 특히 대기업 업무에 있어서 이것은 뭐 빠지지 않는 주간 업무 보고가 대표적인 케이스죠. 매 주마다 한 번씩 모여가지고 우리가 이번 주에 이런 일을 했고 다음 주에는 이런 일을 할 것이다 라는 거를 이제 고객한테 뭐 보고를 하는 건데, 근데 이런 업무가 왜 있는지에 대해서는 일명 대기업 나와서 프로젝트를 하면은 일단 그 프로젝트 투입 기간이 꽤 돼요. 작은 회사라고 하면은 일주일 이내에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일명 이런 대기업들 프로젝트에 투입이 되면은 한 달 이내에 하는 거는 잘 없는 것 같고 나름 그래도 장기간 고객사에 투입이 돼서 업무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매 주별로 고객한테 주간 업무 보고의 형태로 보고를 하는 게 일반적이다. 그리고 단순히 회계사들끼리 이렇게 업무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고객들이 같이 조인을 해가지고 같이 앉아서 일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회계사들끼리만 있으면은 별도의 회의실에서 회계사들끼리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필요하면은 이제 고객분들을 뭐 모셔다가 인터뷰도 하고 뭐 이러는데, 대기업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같은 공간에서 회계사들도 앉아있고 고객분들도 같이 앉아있고 이렇게 업무를 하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실 회계사들끼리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약간 조금 불편한 게 있죠. 그리고 고객분들도 아마 마찬가지일 것 같고, 왜냐면은 각자 입장이 다른 부분이 있고, 그리고 어느 비즈니스든지 뭐 마찬가지겠지만 고객들이 알아서는 안 되는, 알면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일들, 뭐 그런 사안들이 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객들이랑 같이 앉아서 일을 하면은 그런 좀 민감한 뭐 회계법인 내부 정보라든지 아니면 고객들이 뭐 들어서는 안 되는 뭐 그런 정보들 같은 것들을 함부로 말하면 안 되기 때문에 뭐 따로 또 이제 나가서 회계사들끼리 회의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도 있죠. 고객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같이 실무진들이랑 같이 일하는 프로젝트가 있으면은 실무진들이 우리 회계사들이 뭐 어떻게 일하는지 얼추 알고 있죠. 회사 실무진들이랑 같이 일하는 경우에는 그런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프로젝트 발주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고객 임원들에게 우리 회계사들이 별 문제 없이 프로젝트를 잘하고 있다, 안심하세요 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주간 업무 보고를 한다는 거. 물론 뭐 이슈가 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잘 뭐 얘기를 해야겠지만 별다른 어떤 문제나 이슈가 없다라고 봤을 때 주간 업무 보고에서 다뤄지는 내용들은 대부분 이제 우리 프로젝트 뭐 예정대로 별 뭐 어떤 지장 없이 잘 굴러가고 있다. 지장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이슈가 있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커버 플레이를 해서 잘 수행하도록 하겠다. 업무 보고의 내용은 뭐 주로 이런 식이 될 거예요. 대기업 프로젝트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필드, 고객 회사에서 상주하는 기간이 꽤 길기 때문에 매주 이런 업무 보고가 루틴하게 있다라는 거. 회계사는 회사한테 우리가 업무를 잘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그리고 회사 실무 담당자는 회사 임원한테 보여줘야 되는 뭐 이런 각자의 입장이 있겠죠. 이런 주간 업무 보고 같은 뭐 정기적인 것도 있지만 뭐 수시로 어떤 이런 보고 자료, 보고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갑자기 뭐 회사 윗분이 궁금해한다든지 아니면 어디 뭐 기관 같은 데서 연락이 와가지고 자료를 제출해라 라고 했을 때 보통 그런 자료들에는 재무 현황, 손익 현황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자료나 이런 것들을 회계사들이 좀 서포트 해주는 이런 역할을 또 많이 맡는다라는 거. 자, 그래서 첫 번째 특징 같은 경우는 보고성 업무가 많고 회계사들이 보고자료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고객들이 보고자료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회계사들이 지원을 해주는 이런 경우들도 많다라는 거. 뭐 고객의 성향에 맞춰야 하는 회계사의 특성상 뭐 회계사의 숙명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래도 고객으로부터 일감을 받기 때문에 그런 고객의 어떤 그런 니즈, 고객의 성향 같은 것에 맞춰서 업무상 지원을 해주는 경우들이 많다. 두 번째 느꼈던 점은 뭐냐면은 회사 담당자를 찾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 회사 담당자 뭐 실무 용어로 하면은 이것을 컨택 포인트, 한마디로 이제 누구한테 내가 원하는 회계사 입장에서 내가 필요한 자료들이 있는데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되냐, 이메일을 보내야 되냐, 컨택 포인트라고 많이 얘기하죠. 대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업무 뭐 사람들이 아주 많고 조직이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나름 이제 무슨 뭐 업무 분장표 이런 식의 형태로 해가지고 업무별로 이제 담당자가 지정이 돼 있죠. 이런 표를 보통 이제 회사에서는 회계사들한테 제시를 해주고 업무 담당자를 지정해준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회사가 회계사들한테 알려주긴 하는데, 근데 회계사의 업무와 회사 담당자가 반드시 1대1로 매칭이 되진 않는다라는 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회계사 입장에서 내가 회계사인데 뭐 유형자산의 뭐 집기와 비품 뭐 이런 거를 내가 담당을 하고 있다. 비품이라고 할게요. 근데 회사의 업무 분장표라든지 업무 담당자 뭐 그런 리스트를 봤더니 비품 견적 의뢰, 비품 구입, 비품 관리, 비품 처분 이런 식으로 업무가 여러 개로 쪼개져 있는 경우들이 꽤 있죠. 회계사 입장에서는 이 담당자들과 모두 이제 전화를 하고 이메일 보내면서 필요한 자료들을 받고 인터뷰를 하고 이런 절차를 취해야 되는데 내 업무에 맞는 담당자를 찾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보통 이런 프로젝트 나가면은 뭐 이미 세팅이 잘 돼 있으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 특히 처음 이런 프로젝트를 하면은 누가 뭔 일을 하는지 파악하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뭐 하루 이틀 하루 종일 전화 붙들고 앉아가지고 당신이 이 업무 한 사람 맞냐, 어떤 어떤 자료 가지고 있냐 라고 이렇게 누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이것을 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회계사의 어떤 그런 미션 중에 하나라는 거. 물론 회사가 업무 분장표를 주긴 하지만 이게 또 현실과 정확히 맞지 않는 경우도 더러 있기 때문에 실제로 회계사 입장에서 업무를 진행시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랑 연락을 하고 이메일 보내고 뭐 연락했더니 자리에 없고 휴가가 있고 서로 모른다 그러고 서로 없대. A한테 전화했더니 아 B가 가지고 있을 거다. 근데 B한테 전화했더니 뭐 C가 가지고 있을 거다. C한테 얘기했더니 아 A가 갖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뭐 약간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가지고 누가 어떤 자료를 가지고 있고 누가 정확히 무슨 업무를 하는지 파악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작은 회사 뭐를 나갔더라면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무슨 비품이라든지 뭐 이런 업무에 대해서 뭐 한 명이 모든 거를 커버를 한다라고 봤을 때 그 사람한테, 회계사 입장에서는 그 사람한테만 얘기를 하면은 뭐 자료 받기도 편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원활하게 업무가 진행이 될 텐데, 대기업 같은 데서는 업무를 할 때 업무가 하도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져 있다 보니까 회계사 입장에서는 누가 어떤 업무를 하는지 파악하는데 시간을 꽤 쏟는 경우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회사 담당자들이 방어적인 성향이 강하다라는 거. 대기업 직원분들과 이 업무를 같이 하게 되면은 업무를 되게 능동적으로 나서서 하는 분들을 거의 보지 못했어요. 왜냐? 일을 정말 나서서 해봐야 이게 티가 나기도 어렵고, 그리고 각자 또 본연의 업무가 따로 있는데 회계사를 프로젝트 도와주는 게, 회계사 뭐 프로젝트 하는 거 잘 굴러가게 도와주는 게 본연의 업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협조해야 되는 의무는 있긴 있지만 뭐 프로젝트에 협조하는 것이 본인 업무의 전부가 아니고 그냥 일부분이기 때문에 업무를 뭐 열정적으로 하는, <laughs> 정말 열성적으로 하는 분을 만나기는 되게 쉽지 않다라는 거. 뭐 대기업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프로젝트 뭐 전담 TFT라든지 뭐 태스크포스 팀이죠. 뭐 이런 걸로 들어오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은 본인 업무를 하시면서 추가적으로 그냥 뭐 자료 회계사들한테 전달해주고 필요한 경우 인터뷰 좀 해주고 뭐 이런 역할이기 때문에, 그리고 프로젝트 뭐 회계사들로 하는 프로젝트에 깊게 involve가 된다면, 깊게 관여하게 된다면 본인 일이 늘어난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방어적인 이런 스탠스를 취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스탠스를 취하는 경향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에 따라서 자료를 공유하는 이런 것들에 좀 아무래도 인색한 경향이 있고, 왜냐? 자료 막 있는 거 왕창 공유해줬다가 자기만 귀찮아지니까 맨날 전화오고 이메일로 이거 뭐냐, 이건 왜, 뭐 어디서 입수했냐, 이런저런 뭐 다양한 질문들에 시달리기 때문에 자료 공유를 좀 안 해주려고 하는 그런 뭐 성향이 좀 있다. 그리고 아무래도 좀 방어적인 이런 스탠스가 있다 보니까 업무가 주어지면은 일을 이제 해가지고 진도를 막 나가는 이런 것보다 왜 내가 이런 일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태클을 건다든지, 아니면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왜 본인이 왜 내가 이런 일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를 넘어서 내가 이 일을 하면 안 되는 이유 100만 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작업을 치는 분들도 있죠. 회사 내부적으로 윗선에 가가지고 잘 이제 좀 뭐 정치력을 동원해서 그런 업무로부터 자기가 좀 벗어날 수 있게, 왜냐면 뭐 열심히 해도 티가 나는 업무가 아닐 가능성이 되게 높기 때문에 어떤 프로젝트가 있을 때 그 업무를 내가 열심히 해도 티가 안 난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든다면 그 업무를 열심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그 업무로부터 발을 빼기 위해 내가 이 업무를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잘 만들어 가지고 이제 윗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설득을 해서 자기가 그 업무로부터 이제 빠지는 거죠. 내가 열심히 해도 성과가 나는 업무가 아닌데 왜 내가 열심히 해야지? 뭐 라는 방어적인 그런 성향이 생기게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대기업의 어떤 그런 전반적인 특징이 사람이 하도 많고 조직이 어떤 사람 맨파워보다는 시스템에 의존해서 굴러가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일을 하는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하지만 안 하고 그냥 숨어서 일을 거의 안 하고 숨어 있어도 조직은 그래도 어느 정도 꽤 굴러가잖아요. 사람이 많고 나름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나서서 막 헌신적으로 업무를 하지 않아도 좀 장기적인 존버를 하는 데 있어서는 유리한 측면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회사 담당자분들의 어떤 방어적인 성향이 생길 수밖에 없지 않나. 뭐 규모가 어느 정도 큰 조직이라면 이런 거는 어디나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다뤘던 내용, 대기업 업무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꼈던 점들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보고성 업무가 많다. 두 번째는 회사 담당자를 찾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다. 세 번째는 회사 사람들이 어떤 방어적인 성향이 강한 경향이 있다라는 것. 나름 뭐 생각이 나는 대로 말씀을 드려봤는데 오늘 뭐 내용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도 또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